미국 UCLA 연구팀이 껌에서 미세플라스틱이 방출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껌을 씹을 때 1g당 최대 600개 이상의 미세플라스틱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껌 한 개에서 최대 3,000개의 미세플라스틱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매년 수만 개의 미세플라스틱을 섭취하는 것과 같다고 경고합니다. 미세플라스틱은 껌을 씹은 후 처음 2분 이내에 대부분 방출되며 8분 이내에 94%가 나옵니다. 씹는 방식에 따라 노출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연구팀은 껌에서 미세플라스틱이 나오는 이유가 타액 속 효소가 아닌 강한 마모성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 껌을 오래 씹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. 미세플라스틱의 건강에 대한 영향은 아직 불확실하지만 일상생활에서의 플라스틱 노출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.